또 고발장 제출이 있습니다. 먼저 고발장 제출하러 들어가기 전에 민경욱 전 의원님의 말씀을 잠깐 듣고 고발장 제출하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이렇게 나와주셨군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예, 민경욱입니다. 여기 또 옆에 우리 아, 박주현 변호사, 유승수 변호사 두 분도 같이 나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아, 사람들이 정의에 차고 공부만 잘하는 줄 아는데 얼굴도 잘생겼죠? 네, 이분들도 많이 우리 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매주에 한 명씩, 한 명이 아니죠. 한 사건씩 우리가 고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나와서, 아니, 그러니까 평일에 나와서 이렇게 아, 귀중한 시간을 바쳐서 시위를 하는 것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검찰이 아직 일하는 동안에, 검찰총장이 아직 저 위에 집무실에 있는 동안에 우리가 들어가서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어, 시위를 하면서 그들의 어, 수사를 촉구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은 화성시 봉담읍 기억하시나요 혹시? 네, 사람들 사전투표를 하긴 했는데 사전투표가 영 명이라고 한 데 있죠? 네, 어디는 유령이 와서 투표를 하고 어디는 투표를 했는데도 유령처럼 사라지고 그러는 곳입니다. 이 이번에 선거가 부정선거라는 전 아주 저, 어, 전면적인 부정선거라는 것이 나타나고 있는데 그런 구체적인 장소로 화성읍, 아, 화성시 봉담읍이 있습니다. 이, 아, 고발장을 아직 그 이분들이 문을 열고 있을 때 업무 시간에 저희들이 접수를 하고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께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두 변호사분들과 함께 다녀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이제 이 사일오 부정선거에 이 선거에 대한 긴가민가하는 사람들은 어느 순간 확 고개를 돌릴 것입니다. 그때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시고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그들을 이끌어가야 될 리더가 되셔야 합니다.
유성수 변호사 그리고 박주현 변호사와 함께 고발장을 접수하고 오신 민경욱 전 의원님이십니다.
네, 아유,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잠시 전에 그 봉담읍 아, 선관위 관계자들 전부 다 아, 고발을 하고 왔습니다. 이제 검찰이 우리 윤석열 아, 총장이 아, 그들에 대한 아, 철저한 수사를 아, 시작을 해서 우리 이번 선거가 단군 이래 아, 가장 큰 규모의 범죄 행위였다는 것을 아, 만천하에 밝혀주길 바랍니다. 오늘 어떤 어머니께서 이 더운데 아, 머리 이렇게 보호하라고 요걸 선물 주셨어요. 그래서 예쁘게 쓰고 하겠습니다. 어때요? <laughs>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블랙 시위인데 우리 머리카락이 까만색이라서 여성분들도 까만색 옷을 입으면 아름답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고 아, 다른 외국인들은 머리 색깔이 빨갛기도 하고 금발이기도 하고 그래서 아, 그렇게 화려한 옷을 입지만은 우리는 검은 옷, 흰 옷만 입어도 예쁘게 보이고 멋있게 보이는 게 바로 이 머리카락 때문에 또 우리 안구, 눈 색깔 때문에 그러니까요. 어, 마음껏 이 까만 옷 입고 까만 모자 쓰고 까만 우산 쓰고 우리의 멋을 과시하면서 블랙 시위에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번 우리 싸움이 이기는 싸움이라고 확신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은 그중에 가장 큰 이유 두 가지를 꼽으라면 첫 번째, 이 젊은 혈기왕성한 똑똑한 어, 젊은 변호사들끼리 뭉쳐서 우리, 어, 우리를 도와주고 있다는 거예요. 도와주고 있는 것이 아니죠. 그들의 일처럼 자기 일로 어, 앞장서서 나가고 있다는 것. 이게 이번 싸움이 반드시 이기는 싸움이라는 첫 번째 증거가 되겠고요. 두 번째, 두 번째 증거는 백모, 우리 백모 박성현, 박성현 선생님께서 이 우리의 아, 진두를 지휘하고 있다. 이 사실이 또 아, 우리가 질 수 없는 싸움이라는 증거가 됩니다. 딱 보셔서 알지만은 천재시죠, 천재. 예. 천재 맞습니까? 맞으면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와, 예. 어, 이러면은 야유하는 것 같잖아요. 와, 이렇게 해주세요. 와! <laughs> 예. 여러분, 아까 데칼코마니 그래서 어려운 얘기를 하셨지만은, 요게, 어, 어디고 선거 사전투표를 하면은, 어, 사전투표를 한 다이어그램이라고 하는데, 그게 요런 모습을, 요런 모습을 보여야 돼요. 근데 이번에, 그러니까 단봉 그래프라고 그러거든요. 봉이 하나인. 그런데 이번에 양쪽에 이렇게 떨어진 쌍봉 그래프가 그려집니다. 이거는, 아, 이 통계학에 있어서 부정을 증명하는 움직일 수 없는 증거입니다.
근데 그 증거를 아, 이 선거가 끝난 삼 일 만에 이틀인가요? 모여가지고 이거 잘못됐다 해서 그걸 그려낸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이 우리의 진두 앞에 서서 진두 지회를 한다는 것은 우리가 질 수 없는 싸움을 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어, 저렇게 든든한 선배님이 계시는 한 우리는 싸움에서 질 수가 없습니다. 처칠이 얘기했습니다. 위대한 철학가였죠. 위대한 문학가이기도 했고 위대한 정치인이기도 했습니다. 그 사람이 얘기를 했습니다. Never ever give up. 절대로 결단코 포기하지 말라 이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한 이, 삼백 명 모여가지고 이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면 여기에 딱, 아, 정체가 되어버립니다. 여기에 백 배, 천 배 사람들이 모여서 이 같은 목소리로, 어, 목소리를 내야 된다는 것 여러분, 어, 동감하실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느냐? 이게 용기를 내야 됩니다. 여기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돼요. 사람들이 더 모일 수 있도록 사람들을 설득하고 우리가 아는 것을 그 사람들에게 가르쳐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앞으로 나올 것들이 있어요. 그 내부에 있는 사람의 폭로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 내부자의 양심 고백이 있었는데 그것과는 이 스케일이 다른, 규모가 다른, 아, 사람들의 아, 폭로가 있을 겁니다. 그런 폭로가 나올 때 사람들이, 우리들이 폭발적으로, 아, 그 반응을 해야 됩니다. 아, 그런 것이 지금 지키고 있다는 말씀을 하나 드리고요. 여러분, Follow the Party라는 얘기 들으셨을 거예요. 예, Follow the Party는 아, 영원히 당을 따르라, 영원히 당을 따라가자 하는 중국 공산당의 구호입니다. 이 구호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 혹은 그것을 만들어낸 로이킴이라는 사람들에 대해서 신뢰를 못 갖겠다, 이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듣고 대구에 가서 네 시간 동안 얘기를 들었습니다. 듣고 확신을 했어요. 이분이 그걸 가지고 거짓말을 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거 숫자만 들여다보고 한 달 넘게 들여다보다가 그걸 발견한 겁니다. 이것은 해커가 자기가 만든 큰, 큰 작품에 대해서 서명이나 낙관을 찍은 것하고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것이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공론의 장에서 검증을 받아야 됩니다. 지금 그 검증이 거의, 아, 결론에 도달했다. 이것이 프로그램으로, 어, 여러분들 앞에 선보일 날이 곧 올 것이다. 그때 제가 로이킴이 만든 그 식으로 어디, 어, 남동을은 어떻고 남동구는 어떻고 미추홀구는 어떻고 제가 있는 연수구는 이 그날의 본, 본일, 아, 당일 투표만 갖고 사전투표가 몇 표로 계산이 됐는지를 딱딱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수식을, 프로그램화된 수식을 여러분께 알려드릴 날이 곧 올 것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이번 선거 갖고 아직도 확신을 못하느냐? 이번 선거는 잘 짜여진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진 부정선거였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목청껏 외쳐도 된다는 말씀을 지금 여러분께 드립니다. 네, 그러면 그게 일 차 함수예요. 이 사람이 어떤 공식을 갖고, 자, 어떻게 당일의 투표 수만 아니면은 그 사전투표는 세지도 않았어요. 우리가 사전투표한 것은 절대 결코 개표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한 것은 프린트로 뺀 투표지였습니다만 지금 개표기 투표함에 들어간 것은 다 인쇄된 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좌우가 삐뚤빼뚤, 좌우의 여백이 막 다르고 앞뒤의 여백이, 여백이 다른 거예요. 위아래의 여백이 다른 불법 선거지로, 불법 투표 용지로 어, 개표가 된 겁니다. 우리의 귀중한 주권이 뺏긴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 두 가지를 여러분께 예고를 드립니다. 하나는 중요한 인물의 내부 제보가 있을 것이다. 또 두 번째는 지금 Follow the Party는 중국 공산당원이 이거 이쪽에서 이 해킹의 프로그램에 가담했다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 아, 증거가 되고, 그 증거가 나오면은 이 온 세계 미국과 아, 또 그 이외의 나라의 아, 선거에 개입하려는 아, 중국의 큰 음모가 밝혀지는 날이 되게 될 것입니다. 아, 그것을 여러분들 앞에 이야기하고 여러분들 앞에 설명할 날이 곧 올 것이라는 말씀을 여러분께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지금 아, 저를 갖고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냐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도 도가 지나치고 있어요. 아, 이 저기 선거에 지더니 지금 정신이 가물가물한 모양이다. 아마 미친 모양이다. 다시 당선이 되려고 별 얘기를 다 꾸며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제 선거를 뒤집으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번 투표가 전국적으로 잘못되었다. 그런 증거는 차고 넘칩니다. 이런 것을 누구 하나 나와서 외치지 않는다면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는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 년, 이십 년 뒤에 우리들의 자식들, 우리의 손자, 손녀는 엄마, 아빠, 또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이렇게 물어볼 겁니다. 할머니, 할아버지 혹은 엄마, 아버지, 옛날에는 투표로 사람들을 뽑았다고 그러던데 그게 정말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날이 올 겁니다. 지금 우리가 선거를 하는 것, 이게 마지막 선거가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토록 민주주의를 향유하며 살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귀중한 우리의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는 우리의 선거권, 선거를 할 수 있는 권리가 보장이 되어야 되고 투명한 선거 제도가 정립이 되어야 된다. 그것을, 그것을 해치려고 하는 사람들은 민주주의의 적이요, 공공의 적이요, 우리들의 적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예, 그래서 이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이곳에 계시는 여러분들은 선거 제도를 지키는 것뿐만이 아니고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한 민주화 운동의 기수라는 것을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네, 그래서 자부심을 가지셔도 될 것 같고요. 저 뒤에서도 귀를 쫑긋 기울이면서 제 말을 들어주시는 여러분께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 세 가지 항상 말씀드렸어요. 분노하라! 뭉치라! 외치라! 분노하라! 뭉치라! 소리쳐라! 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바로 그것입니다. 지나가는 많은 사람들, 우리에게 호응해주는 사람도 있고 우리에게 야유를 하면서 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우리의, 우리의 뜻에 동조하거나 반대하는 사람은 있을지언정 우리가 주장하는 바를 듣지 못하는 사람은 없도록, 우리가 주장하는 사람을 주장하는 바를 모르는 사람은 없도록 우리가 할 수 있을 때 우리의 목청을 높여서 외칩시다. 그래서 몇 가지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중앙선관위는 부정선거 실태를 실토하고 국민 앞에 석고 퇴진하라! 사전투표와 큐알코드 전자투표는 민주주의를 가로막는 삼 대 공적이다. 즉각 철폐하라! 검찰은 국기문란을 야기한 총선 부정의혹에 대한 전면적인 수사에 즉각 착수하라! 민주주의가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했다. 애국민주시민이여 총궐기하라! 부정선거 규명 없이 민주선거 다시 없다. 통합당은 진상규명 특위를 즉각 이십일 대 총선은 헌정사상 최대 규모의 조작 선거였다. 주동자를 엄중 처벌하라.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 부정선거 저항 세력이여 대동 단결하라.
댓글은 법원 앞에 지나시는 시민 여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그 부정선거를 했다고 이거 했는데 윤석열 검찰총장은 뭐 하는 겁니까? 빨리 수사해서.